집에만 있던 내가 나도 모르게 좀 달라졌어. 항상 날 반기던 강아지는 잘 있니? 요즘 그가 어디로 그립다.
까칠해 보여도 항상 챙겨주던 너, 무심히 말하던 그때
너의 사투리 무뚝뚝해도 따뜻했던 너, 츤데레 같았던 그때 네가 그리워져.
나의 사투리 웃음마저 사랑해준 너를 부족한 나라서 밀어냈어. 늦었지만 후회할게.
네, 노래 좋나요?
네! 정말 다 같이 한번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이제야 알았어. 되려 그때 내가 너에게 무심했단 걸.
너의 사투리 무뚝뚝해도 따뜻했던 너, 츤데레 같았던 그때 네가 그리워져.
나의 사투리 웃음마저 사랑해준 너를 부족한 나라서 밀어냈어. 늦었지만 후회할게.
후회해도 의미 없단 걸 알아.
그래 우린 헤어졌어.
이별이란 게 오늘도 나를 괴롭히지만 이제야 사랑을 알겠어. 늦었지만
나의 사투리 웃음마저 사랑해준 너를
바보가 떠여서 고마웠어. 잘 지내니 보고 싶다.
감사합니다.
네, 어, 방금 저희 신곡을 최초 선공개를 했는데 어떤가요? 잘 될 것 같나요? 네! 귀에 쏙 박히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어, 물론 저희가 잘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저희를 조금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야지 어, 저희가 조금 더 다음 앨범도 잘 되고 음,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기회들도 훨씬 더 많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노래를 좀 많이 찾아 들어주시고 한 번 더 구월 사일 여섯 시입니다. 네, 부탁 좀 드릴게요. 괜찮으시죠? 네, 좋습니다. 어, 네.
네, 어, 방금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어, 뒤에 이제 자동차들이 다니는 곳에 있어서 굉장히 불편함을 겪고 있다고 해요. 우리 다 같이 조금만 더 신경 써가지고 안전에 대해서 좀 유의를 하면은 뒤에 있을 이제 경서님 무대를 끝까지 다 지켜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네.
어?
어디 어, 그래, 뭐 인도 라인만 조금 차도를 넘어가지 않게만 좀 지켜봐 주시고요. 어, 오셨네.
오셨어요. 아이고, 우리 텔레비전 했나봐요.
예, 예, 어, 우리 경서 씨께서 가운데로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좋습니다.
네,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저희 경서님이 버스킹 투어 부산 편에 이제 어, 첫 버스킹이십니다. 네, 다들 기다리셨지 않나요?
부산 잘 왔다고 우리 네, 부산 잘 오셨다고 박수 한번 크게 드릴게요. 네, 우리 부산 사람들께서 아이고 너무 핫한 분이셔서 어, 저희도 이렇게 같이 뭔가 노래를 할 수 있게 된 게 정말 뜻깊고 좋은 자리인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또 이제 부산의 메카인 이제 서면에 오신 걸 굉장히 좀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경서님?
네, 어쨌든 이제 뭐 저희는 어, 마지막.